안녕하세요, 이쁜이 여러분들. <laughs> 오늘은 아, 말이 안 나와. 투로바이투게더의 컴백 컴포. 아, 잠만 말이 안 나와 잠만 여러분 잠만요 정리해볼게. 우리 투바투의 컴백 이름의장왜첫 번째 컨셉 포토. 리얼리티가 아, 나는 날이에요. 아! 12시에 떴는데 오늘 바빠가지고 컴포를 못 봤어요, 제가. 근데 여러분하고 같이 보려고 지금 전화 안받거든요 그래가지고 빨리 볼게요. 지금 컴포 금단 현상이 오고. 잠만잠만 잠만. 여러분 잠시만요. 소리 좀 지르고 올게요. 됐어, 됐어, 여러분. 오케이, 진짜 완료. 아, 여러분, 미안해요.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컨, 이제 컨백이 다가오고 있어 너무 기뻐. 다가보자고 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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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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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 몇져 좋아하는 포인트 다보이 응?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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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강태현 좋아하는 요소 다 드러나 이런 호피 무늬 바지를 입고서도 예쁘다 이것은 찐임아 근데 태현이가 너무 예뻐요 아니 너무 잘생겼잖아 이렇게 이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긴 한데요 우와 <laughs> <laughs> 우와 우와 아 강태현 진짜 잘생겼어 아아 아, 근데 정마아나 심장이 이상한 거 같아 지금 와 <laughs> 와 아, 진짜 아 우리 애기가 너무 화가 했어 아와아 버려진 강아지 같아 와 무슨 진짜 하이틴 남주처럼 생겼다 피니 얼굴 진짜 만만세다 아 반바라 반경 안녕 이쁜 여러분들 반다랑이입니다 오늘은 9월3 0일 저는 멜랑꼴리 컨트가 되게 기대됐는데, 오늘 크게 나온 날이에요. 너무 기대되죠? 멜랑꼴리여, 와라, 너무 설레~ 여기 있어~ 일단은 보고 얘기하자. 아. 쳤네 잠만~ 우와~ 우와~ 아, 잠만~ 회사 브릿지 오지? 어, 잠나 와~ 저 브릿지 중에 한올이 되고 싶은 심정 우와~ 아. 안 돼~ 안 돼~ 와 아. 너무 예쁘죠와 우와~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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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여러분 이제부터가 진짜 문제예요. 범규가 나오거든요? 근데 진짜 이걸 볼 자신이 없어, 나는. 아. 진짜 난 이걸 감당할 자신이 없어, 범규야. 난 너를. 아, 아 진짜. 어, 나얘 이런 표도 처음 봐. 어, 내 인생에 변수가 생겼어. 나 이상한 곳에 물들여진 것 같아 지금. 어, 너무 잘생겼는데? 아, 괴조아. 정말 괴조타. 야, 근데, 와, 어, 여러분 대박. 아, 너무 억울해 진짜. 이, 이 이런. 얘얘 어, 이런 모습을 내가 볼 줄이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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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무 좋아 범규야 너. 아, 여러분 너무 좋아요. 진심 진짜 얼굴로 탕으로 깨부수는 그런 얼굴이야 진짜 이 얼굴. 내 곰돌이가 야생 곰돌이였어. 간단히 뭐 잘못된 것 같다 지금. 더 이상 체범대를 악이라고 우길 수 없는 그런 느낌. 너무 어, 잘생겼어. 아하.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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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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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후루 같은 입술. 어 아, 미안해 태연아. 확대해서 미안해. 미안. 잠만 태연이의 미모치를 최상으로 끌어올린 그런 느낌. 와 강태현 진짜 강하네. 와 얼굴 자기주장 미쳤는데? 와 강태현 미쳤나 보다. 강태현 진짜 잘. 와 멜랑꼴리 태이 진짜 미쳤다. 너무 너무 좋은데? 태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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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훈이한테 <laughs> 제가 그럴 순 없을 것 같아요. 사탕, 그렇지. 사탕 그래. 그래. 솔직히 아니야 아니야 그만 말해 말하지 마. 아오 아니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니야 지, 진짜 말하지 마. 아니야 말하지 말자 진짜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휴니가 전에 텐테이션에서 느꼈지만 너무 최근 라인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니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말라고 아, 이거 너무 막. 이거 너무 오빠 인데 아니야. 하지만 인정할 수 없다. 아 근데 너무 오빠야. 아니야. 아직 애기야, 너는. 반 바라밤경. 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바라밤경입니다. 오늘도 컴 프로그램 왔습니다. 지금은 여기 보이시다시 10월 2일 월요일. 이제 새벽이거든요. 지금 캄포 방금 떴어요. 아까 12시에. 그 페이지 접속이 잘안 되는 거예요. 그래 가지고 사진을 트위터에서 급하게 다운로드 받았거든요. 근데 아직 잘안 봤어요, 지금. 일단은 두고 빈나 너무 예쁘다. 아, 근데 우리 수빈이 진짜 이쁘지 않아요? 와, 완전 데이즈드 화보 모델 같다. 완전 데이지드 마크 촥 박으면 진짜 완전 화보 각이다. 수빈이 볶음머리 너무 좋아, 볶음머리 수빈이 볶음머리도 많이 했으면 좋겠어 저, 저건 수빈이 볶음머리가 진짜 좋거든요? 근데 하이든 진짜 볶음머리 아닐 더라고요 수빈이. 어, 아니, 근데 수빈이 진짜. 수빈이 볶음머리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완전 문화재에 등록해야 돼, 우리 수빈이 볶음머리 너무 잘 어울려. 수빈이 볶음머리 너무 예뻐. 너무 복슬복슬하게 토끼야. 반지지 너무 마음에 들어 반바지 너무 좋아. 반돌이 단돌이. 아니, 범규 진짜. 너무 곰돌이라 맥스인데 오늘도? 귀, 여기, 귀 달린 거 봐. 헐, 귀봐 너무 복슬복슬해 봉규야 귀가 여기 아! 쌍꺼풀이 너무 잘 보여 기절해 완전 곰돌이야 완전 곰돌이 봉규 짜잔 우와 우와 얼굴 아, 선 너무 잘 보여 여기 딱 너무 좋아하는 각도 눈은 다 보이고 이렇게 차 이렇게 칭칭아 이렇게 뭔가 약간 흑화 그만하고 약간 이제 뭔가 희망을 찾은 느낌 와 완전 고양이 같아 고양인데 그냥 우와 혜아 고양인데 고양이 다람이뭐이는거 뭐 같은데 당장 이라달려가고 내가 추을를좋아할거 그런 기분 포리를 대령해야 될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 아 완전 고양이력도 스다 완전 깜냥인데 완전 길고양이 느낌 완전 블랙냥인데 근데 애가 이렇게 동글동글해졌어요 갑자기 완전 몰티저스 그 자체인데 완전 우리 태연이 완전 아 고양이 같빠 완전 지 꿈을 찾아 달리고 있는 것 같다. 아니 꿈을 찾는 것 같아. 완전 희망찬. 차... 아니 휴이 진짜 예쁘다. 진짜원이 인어 왕자 같은데 자 방금 육지로 방 올라온 것 같은데. 휴니가 당장 바닷속으로 함께 손잡고 들어가자구나. 휴이 너무 좋아. 휴이 너무 잘생겼다휴이 너무 예쁘다. 완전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뽀샤시뽀샤시 완전 오아이 우와 오아이였어어 뭔가 이게 렇 꿈을 찾아 나가는 것 같아. 지금 이제 희망을 찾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순환하고 있어. 애들이 지금 흑화에서 벗어나고 있는 것 같아. 우와 이거 완전 새불한 느낌이다. 약간. 또뭐 <laughs> 필수 오늘 너무, 오늘 도맵 필수. 담바라 밤경. <laughs> 안녕. 이번 여러분들. 한 하늘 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컴포인 그래비티가 나왔습니다. 아, <laughs> 슈로라 개인 앨범의몰러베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뭔가 너무 기대되는 그런 느낌 가보 자고. 레츠고. 우와. 우와. 그래비티? 이 맨발? 버 야, 무슨 우와. 요정인 사실을 밝혀주는구나. 우와. 우와, 너무 완전 오렌지 정령 요정 같아 어머 어떻게 과즙 팡팡 터질듯. 연준아, 너무. 우와 연준이 너무 오렌지 과즙 정령 같아 연준아. 와 대박. 너무 예뻐. 우와, 갑자기 이거 감춘지 뭔지 이거 헬멧 같은 거 쓰고 연준이 상처 했때라 귀여운 얼굴에. 우와 연준이 너무 마음에 들어. 연준아 완전 레오나도 디카프리는데 우와 이게 이거, 이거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우와 얼굴에 빛이 나는데. 완전 에베랄드 요정 같은데 연. 그리고 무슨 현대 예술을 해놨네. 오, 우와. 우와! 드디어 하이브가 우리 수빈이가 달빛 토끼라는 것을 공식 발표하는 날이군요. 우와! 아니 이게 무슨 컨셉인가봐요. 어, 손 뒤에 이쁘네. 손 너무 이쁘잖아. 이제 나의 달토끼에게 어디, 어디서 이런 상처를? 아, 근데 뭐 이게 있나봐요. 왜 갑자기 헬멧을? 나의 달토끼에게 이런 흠집을? 어? 상처를? 누가 감히 저기 뒤에 있는 게 나의 마음. 나의 마음은 최수빈으로 인해서 폭발됨. 우와! 곰돌이색이야. 너무 좋은데? 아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여러분. 아니 애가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서 머리를 이렇게 붕 떴잖아요. 근데 어떻게 옷이 이렇게 안 내려? 그래 그만 말하자. 헉, 어머 손도 곰돌이 젤리봐. 곰돌이 젤리. 어머 폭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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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신. 난 매우 하여자 같은 여자. 세방비에 감당할 수가 없다. 더 이상. 왜 이렇게 잘 생긴 거니? 아니 어쩜 이렇게 애가 헉, 곰돌이 킹님. 곰돌이 왕자님. 곰돌이 프린스야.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나의 가비드 상의리 이런 상처를~ 이 진실된 눈을 봐봐요. 너무 좋잖아요. 속눈썹봐 언더 속눈썹, 봐 시키는 24개의 언더 속눈썹이 날 정말 똑같아빼는구나범규야 오! 와시시 우리, 우리 범규좀봐주서요 하느님이 우리 범규 얼굴 5등5학년, 노목조목 빚으시다가 손목하널 주무고 와가지고 지금까지 붕대 감고 있음. 대박, 너무 잘생김. 우와~ 완전 인원들 인원왕자님, 이놈 내가 당장 가서 보여줘야 될거 같은데? 어떤 아이가 우리 번개의 얼굴에 상처를 감히. 우와, 사진 너무, 와, 눈앞에 있는 거 같아. 날동, 날동, 날렸동글 어, 근데, 근데 태연이가 진짜 몸을 진짜 잘 쓴다. 근데 태연이가 약간 무용 같은 안무, 이터월리 같은 거할 때도 진짜 이쁘더라고요. 근 너무 태연이한테 살터일것 같아. 아, 근데 이해가 안 돼. 솔직히 이거, 과학적으로 진짜 강태한 쪽으로 생각해서 내가 특정 생각해보면은, 이게, 애가 거꾸로 있으면은 옷도 같이 이렇게 돼야지. 왜 이렇게 붙어 있냐고. 우와, 진짜 강태 샷 있잖아요. 그걸 한 뒤로 이제 태이 입술밖에 안 보여 이제. 태현이 미안한데 그렇게밖에 안 보인다. 나. 우와. 우와. 태이 진짜 예쁘다. 태이 진짜. 옆선만 계속 이렇게 찍어내 너무 좋다고요. 그래. 서태이 입술 다쳤어 입술 다쳤어 와! 지금 어디 간 거야? 지금 어디로 떨어지는 거야? 이 빨간색 이거. 아, 다 이거 지워버리고 다 핑크색으로 바꿔주세요 우리 애기. 이 어지럽고 각박한 세상 속에 예수님의 아들이라 이거 약간 좀 대박적인 문제인데? 어떻게 생각하니? 완전 예수님 아들 같아. 대박이야. 완전 거의 신급 존재야 우리 휴닝이는. 우리 하이브가 드디어 공식 입장했어. 을 우리 정윤이 천사라는 사실에 대해서. 헉! 우리 휴닝이 완전 천국에서 찍어온 사진 아니야 이거? 아 아니, 근데 휴닝이가 진짜 예쁘다 천사가 지금 천국에서 지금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다가 딱 떨어져가지고 다친 것 같잖아. 벌써 이렇게 컴백 다 끝이 났다니. 저는 체감량으로 한달 뒤에 컴백하는 걸로 알고 있어 요 지금까지. 우리 투어틀 투어 컴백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진짜로. 2개월만에 컴백이지만 그 사이에 투어가 스케줄이 엄청 낮기 때문에 이 컨디션 관리 잘 해가지고 건강을 최우선으로 해가지고 이쁜 모습으로 컴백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투바투 화이팅! 보아들도 화이팅! 이번엔 더더더더더 더더 열심히 컴백을 즐겨봅시다. <목소리> <목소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이번 프리폴 컴백도 열심히 해봐요. 우와 잘 부탁드립니다.